광야 교회는 이제 출애굽한 지 1년 그리고 한 달 만에 광야로 출발하기 시작했죠. 왜 1년 한 달이냐 하면 1년은 유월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원한 규례가 되신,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 그 보혈의 십자가의 은혜 공로를 예언하고 있는 유월절을 분명히 그들이 지내고 또 미처 여행 중이거나 아니면 다른 부정한 일로 말미암아 유월절 지키지 못한 사람들에게 기다렸다가 한 달 후에 다 모두가 다 100% 유월절이 필한 후에 출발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는 1년 하고 한 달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2년 둘째 달 20날에 이제 구름이 성막에서 떠올랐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빠짐없이 유월절을 다 지낸 후에 그때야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올랐다라는 것이죠. 무엇을 말씀합니까? 우리가 믿음의 행진을 함에 있어서 반드시 먼저 필요한 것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 이것이 가장 먼저이고 그 다음에 기도, 예배, 찬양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된다. 우리의 믿음의 첫 출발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 그것이 가장 먼저다라는 것을 본문에서도 알 수가 있죠. 그들이 움직일 때는 그들의 결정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회의에서 움직이는 것도 아니었고 그들이 떠나야 되니까 그냥 떠나자, 내키는 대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움직임은 하나님에 의해서 떠났죠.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를 때 그들은 떠나기 시작했죠. 앞선 말씀에서 구름이 떠오르면 너희가 움직이고 구름이 머물면 거기서 몇 날이든지 하루든지 이틀에 한 1년이든지 머무르라 말씀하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움직일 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에 의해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움직일 때 각자 아무렇게나 움직이지 아니하고 진영을 갖추고 진영별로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14절 말씀에 보니까 선두로 유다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다. 또 18절에 다음으로 루벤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22절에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다. 25절에 다음으로 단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다. 이스라엘 백성들 장정만 60만 명, 어린아이 포함하면 250만 명이 움직일 때 네 진영별로 나눴습니다. 네 진영별로 나누고 그 진영에는 군기가 있고 군기 아래 모든 세 지파씩 모여 있고 그 모든 지파와 각자 각 가문과 가정은 그 진영 안에 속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믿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 우리는 지금 내 진영이 아니라 한 진영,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 아래 한 진영으로 한 몸으로 우리는 움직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도 전체로 보면 한 몸이기도 하죠. 우리들도 각자 가문과 가정에 따라 또 지역에 따라 우리는 또 각자 움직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이스라엘이 네 진영으로 움직였지만 한 몸이 되어 움직이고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한 예수 그리스도 깃발 아래, 십자가의 깃발 아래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따라 성령을 따라 움직이는 우리들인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들은 움직일 때 군대로 움직였다라고 말씀합니다. 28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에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사실 이스라엘은 전쟁을 위해서 준비된 훈련된 군인들은 아니었죠. 그냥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노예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부르실 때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면서도 하나님의 백성이면서 권속이면서 시민이면서 하나님 나라에 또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거룩한 주님의 종들, 하나님이라는 종들이 있기도 하지만 하나님 이름으로 싸우는 군대로도 부름받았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 딸이면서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이고 권속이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대리하여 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충성하는 하나님의 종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깃발을 들고 싸워서 전진하는 군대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시민으로서 영광되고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하고 하나님의 군대로서 승리의 믿음의 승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들에게는 각자 소속이 있다는 것은 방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모세는 움직일 때 모세는 장인에게 효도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을 한 후에 홍해를 건넌 후에는 미디안 광야 호밥이 있었던 이드로라고도 하고 드루엘이기도 하고 모세가 양을 쳤던 그 호렙산에 있는 그곳으로 오게 된 것이죠. 그곳에는 모세가 그 40년 동안 연단받았던 그곳에 왔고 이제 그의 장인이 거기 있는 것이죠. 이때 모세는 장인에게 찾아가서 제안을 합니다. 우리랑 함께 갑시다. 29절 쭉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호밥은 나는 가지 않겠다. 내 고향 내 친척이 여기 있으니 어디 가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굳고 호밥을 자기 장인을 청하여서 데리고 갑니다. 31절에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이렇게 하여 이제 모세의 장인도 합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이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구름이 떠올라 움직이는 그들에게 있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한 그 애굽 이집트에서 살았던 여러 잡족들과 심지어는 이집트의 사람들까지 하나님의 그 10가지 재앙을 보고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보고 따라 나왔던 수많은 잡족들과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이제 미디안 여기 호밥까지 모세 장인까지 이제 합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천국길에 우리만 갈 것이 아니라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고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함께 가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세는 이제 그들이 3일길을 가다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33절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여호와의 산은 이제 시내 산을 말을 하죠. 본문 우리가 참 건너뛰어왔지만 출애굽기에 보면 이때 그들은 당도하자 애굽 홍해를 건너자마자 쭉 가서 이제 시내 산에 당도하게 되고 거기서 모세는 40일 금식을 하게 되고 성막과 법궤 그 십계와 이런 모든 율법을 받죠. 그리고 성막을 짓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거기 만들어서 이제 하나님 십계를 돌판을 그 안에 담고 움직이기 시작을 했죠. 이때 여호와의 언약궤가 3일 앞서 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34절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 그들이 정말 떠날 때에 또 그들이 움직일 때에 하나님이 그들과 임재 구름으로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이때 모세는 진짜로 하나님이 자기들 위에 구름으로 함께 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임하시고 이걸 보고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35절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36절 궤가 쉴 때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족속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모세가 이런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그들 앞서 행하시고 그들이 머무는 장소에는 구름에 머물러 그들과 함께합니다. 하지만 모세는 이 모든 것을 기도로 품합니다. 저 여러분들이 우리 하나님 앞에 그런 모습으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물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천국까지 우리를 안전하게 안착시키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할지라도 일일이 우리의 입으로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그것을 일일이 생각해야 되고 그것을 외우고 그걸 선포하고 기도하고 우리는 말하고 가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셨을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입술로 우리 혀로 그것을 기도하고 노래하고 말하고 선포하며 가는 것이 우리 신앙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무슨 기도를 하겠느냐. 그것은 우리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우리는 그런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이 하실 모든 일들 세세하게 주님과 관계에서 함께 읊조리고 또 묵상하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주님이 함께 하신 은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참 좋으신 우리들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